아, 뭐야, 본인 맵이 아니에요? 왜? 본인 맵만 추천하란 말이야, 본인 맵만. 0.09%? 한 명 깬 거야? 저 한 명이 바운시님이에요? 끔찍한데? 아니에요? 못 깼어요, 그러면? 아니, 못 깬 거를. <laughs> 근데 왜, 아, 우와! 머리통이 잘렸어. 안 깼어요? 못 깬 게 아니라 안 깬 거야? 해봅시다. 재밌네. 머리통이 잘린다? 아, 늦었나, 혹시? 이거잖아. 하고 요것도 한 번 더 쳐야 되는 거지? 재빨리 와서. 그다음에 요것도 쳐야 되는 거지? 하고 또 이것도 쳐야 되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여기까지 오니까 그 다음에 또 쳐야 되네? 해서 뭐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와, 저건 뭐야? 아니, 내 한 몸 간수하기도 힘들구만. 고점에서 올라왔을 때 뭐야 저거는! 인디케이터라도 좀 주지. 아쉽겠어. 뭐야 이거는! 두 번 치는 거구나. 이 정도면 많이 했는디 용서해줘. 이렇게. 와, 야, 나 해냈어. 아니? 아, 위로 샷이었네. 아, 아깝다. 야, 그래도 연습하니까 여기까지 온다. 내가 더 빨라. 내가 콩나물보다 빨라. 이거겠지 당연히? 초로프가. 아, 초로프 구경 좀 하자. 올라갔어? 초로프를 밟고 쳐주고 파우. 야, 야, 이 미친 자야. 미친 자야. 물음표 또 안 쳤죠? 하차! 됐다. 야구르지롱. 여기까지 갔겠죠? 그래서 뭐가 됐겠지? 그 다음은? 아, 이제 여기서 줄기 올라오는구나. 하나, 둘. 중간 세이브나 있으면 좋겠구나. 오이. 초로프 늦었다. 아, 인정. 늦은 거 늦은 거니까. 아, 진짜 도슨 타이밍. 아! 아! 됐다. 아니! 와, 타이밍 딱 겹쳤다. 쫄아가지고. 이번엔 좋자. 이번엔 좋자. 아, 미친! 아, 좋았는데. 이거. 셋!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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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버렸어. 아, 씨! 이거를. 됐다. 됐어, 됐어. 됐다고? 아! 늦었다.
됐다. 아, 제발 점프 제발. 됐다 됐다 됐다. 아, 또 못 들었어 이번엔. 이렇게 던지면 안 되는 거야 심지어. 도승 3 됐다. 됐어 이 새끼야. 됐다고 새끼야. 아, 제발 왜 못 드는 거야 그거를. 왜 요거를 도승까지 내가 3 됐잖아 이씨. 하잖아. 한 방에 하잖아. 한 방에. 한 방에 새끼야. 아! 뭐하냐. 뭐해. 이렇게 쉬운 거를 왜 못 깨는 거야 대체. <laughs> 아, 이제 도슨을 내가 이제 스무스하게 깬다니까? 미친놈아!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오이! 됐어. 도슨 됐다. 아, 됐어 됐어. 하하! 깨버렸죠? 더 올라가? 더 올라가는 거야? 뭐예요? 여기 들어가야 돼? 들어가 보자. 다시 나오면 되지 아니면. 뭔데? On off? 야, 중간 세이브다. 해냈어. 엄마 내가 해냈어. 뭐야? 뭐야 이거? 뭔데? 저거는 내가 머리통으로 쳤어야 했겠지? 그 다음 on off 빨리 치고 온 다음에 다시 오고 빨리 와서, 아이고 죽었다. 얘도 또 들어야 되네. 그지? 그 다음 아이 또 쳐야 되네. 한 칸씩 가보자고. 그럼 위로 들면 위로 차기 해가지고 뭐야? 여기까지 안 왔는데 왜 안 끼셨지? 설마 뒤에 엄청나게 절망적인 절망이 기다리고 있나 나를? 아, 야 이거 어떡하냐. 아, 미치겠다. 아까 맵 볼래? 맵 좀 보자. 오른쪽 하다음에 그다음에 이게 SWITCH 눌러야 되잖아. 미치겠다 진짜. 그래서 가속도가 붙었고 어디 가는 거야 저거. 왼쪽이다. 다 왔다. 다 왔다. 해서 왼쪽으로 쳐야 되는구나. 다 왔어. 다 온 것이요. 그 다음은 off, on, off, off, on, off. 와 미친. On, off, on, off. 이렇게. 아, 이거를 이렇게 빨리 해야 된다고?
심지어 저거 못 쳤어. <gasps> 와! 늦었다 근데. 치긴 쳤는데 그래도. 시뮬레이션적으로는 잘했네요. 늦었지만. 오프. 헤헤헤헤. 난 실패할 걸 예감하고 있었지. 아, 미친! 와. 그러니까 이게 딱 이 타이밍이 딱 이거야. 아, 미친. 아, 아깝다. 오케이. 아, 미친. 또 걸리네. 아까랑 여기랑 둘 다 서브 맵이죠. 그럼 이제 하나 남은 거 아니야? 그럼 세 번이죠. 스크롤 보면 최대 세 번 아니에요? 세로 스크롤? 아니지. 첫 번째 맵은 무조건 가로 맵 아니야? 그럼 세로 스크롤은 두 번밖에 못 하는 거 아니에요? 맞는 거 같은데? 그쵸, 그쵸. 그니까. 아니, 미친! 내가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지. 다시 하기를 내가 누르는 날이 올 줄 알았어. 진짜야. 올 줄 알았지. 내가 중간 세이브 따위 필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니요. 전혀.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러면 그냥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그냥 사람을 죽일 수 있겠지. 그죠? 토 나올 듯. 웩! 얍! 깬다니까? 금방 깨요, 금방. 한번 깼는데 뭐. 순식간이죠? 순살이죠? 냠냠 쩝쩝. 한번 깼는데 두 번 못 깰 이유가 없지. 얍! 충분히. 아니! 그냥 가도 되는 걸 뛰냐? 그거 점프를 왜 해? 아, 예. 앞으로 쳤다. 신난다. 신나. 기분이 좋아. 앞으로 그냥 달리면 돼. 아, 달리면 깨시에 맞는구나. 안 되는 거였네? <laughs> 안 되는 거였어. 아, 안 되는 거야. 그거를 또 몰랐지.
위로. 아, 변태야. 그거를 걸리냐 또. 황당하다. 망했죠? 다음에 보자구. 연습이나 하고 가자구. <laughs> 저거 뭐야? <laughs> 저 어떻게 된 거야? 아, 미친. 아이고, 신난다. 게임 재밌게 한다. 아. 와, 아깝다. 좋아요. 연습 한번. 와, 아깝다. 와, 아깝다. 아, 아깝다. 아, 미친. 왼쪽으로 더 갔어. 아깝다. 됐다. 뭐야, 아직도 끝이 아니야? 아, 이거 어떡해. 어떡해요? 어, 이렇게 하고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고 치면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이것도 막아놨네. 천재야. 아, 안 되네. 쉽지 않아. 어? 좋아. 쉽지 않아. 방금 해본 try 중에 지금 3번을 저거를 못하네. 와, 제일, 제일 어려운 적이야. 제일 어려운 적. 가장 큰 난적이야. 미치겠어 정말. 짜릿해. 매번 새로워. 야! 제발. 아, 이렇게 쉬운 거를 대체 몇 번을 실패하는 거야 대체. 야, 더 위로 가면 뭐가 있을까? 위로 가면 울까? 나 상관없으니까 올라가 볼까? 어? 더 가지네? 아니, 저기서 그냥 오른쪽 내려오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역시. 아니, 기왕 만드시고 스크롤 더 위로 만드시지 왜 여기로서 끝냈을까? 뭐 내려갈 수는 있어? 못 내려가지? 요런 느낌? 거북이 hi. 거북이 hi. 아, 중간 세이브. 나날이 새로워. 다시 하면 되는 거지 뭐. 그럼 뭐다고. 다시 하면 되는 거지. 와, 나쁘지 않아. 공격 좋구요. 아, 좋구요.
아, 낮점 해야 되는데 높점 했다. 좋아, 좋아. 이제 저기까지 이제 높은 확률로 가게 됐잖아. 두 번에 한 번은 저기까지 가는 것 같은데 이제. 양족의 발전이야. 차긴 찼어. 뭐야 이거? 엄청나게 잘 찼는데? 이럴 수가 있나? 어떻게 찬 거야? 와, 엄청 잘한다. 와, 천재, 천재, 천재야, 천재. 그래서 오, 근데 우와, 깼다, 깼다. 끝이야? GG. 아, 제가 이 맵의 두 번째 클리어자가 됐습니다. 아, 잘 수 있겠다. 와, 난 심지어 6분이야. 아까 그 아저씨 99분이잖아. 6분이야, 6분. 야, 오졌다. 아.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보는데도 암 걸렸을 텐데. 네, 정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좋은 맵이었어요. 진짜로 컨셉도 좋고 난이도도 적당히 어렵고요. 아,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 진짜. 네. 이거 진짜 가능하면 내가 이거 진짜 유튜브 편집해서 올리긴 할게요. 아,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여기서.